여름 대표 샐러드가 비타민 도둑이었다니. 방울토마토와 아삭한 오이. 완벽한 조합 같지만 영양소가 도망가요. 오이의 아스코르브산 분해 효소가 토마토 비타민C를 구십 퍼센트 파괴해요. 파괴력을 비교해보면 토마토 단독으로는 비타민C가 십구 밀리그램인데 토마토와 오이를 함께 먹으면 일 점 구 밀리그램으로 무려 구십 퍼센트 손실이에요. 더 충격적인 사실은 오이 효소가 무보다 삼 배 더 강력하다는 거예요. 효소의 정체는 아스코르브산 옥시다아제인데 오이 껍질에 집중 분포되어 있고 칼로 자르면 대량 방출되며 산소와 만나면 활성이 극대화돼요. 레스토랑 샐러드바에서 토마토와 오이 조합은 영양소 제로예요. 여름철 다이어트 식단이 오히려 영양실조를 부를 수도 있어요. 시간의 중요성을 보면 즉시 섭취하면 칠십 퍼센트 보존, 삼십 분 후에는 삼십 퍼센트 보존, 일 시간 후에는 거의 영 퍼센트예요. 해결책은 식초 드레싱으로 효소를 억제하거나 각각 따로 섭취하고 열처리된 토마토 소스를 활용하는 거예요. 홍합과 맥주가 통풍 부른다고? 십일 편에서 확인.